상식이 필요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상식이 필요합니다. 아, 기독교는 일반적 상식을 초월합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산다는 것은 비상식입니다만 기독교는 부활을 믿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 주 예수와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또한 상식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모두 죽습니다. 상식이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조차 사람이 태어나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다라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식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일반 계시를 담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상식을 초월하지만 또한 기독교는 일반 계시를 담고 있는 상식에 또한 충실한 진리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사전적 의미의 상식은 보편타당한 일반적 지식이죠. 쉽게 말하면 살면서 당연히 알아야 될 공통된 지식이 바로 상식입니다. 상식은 문화권 그리고 문명화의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만 상식의 목적은 어떤 사회나 어떤 문명권에서도 동일합니다. 상식은 생명을 위한 상호적 약속입니다. 상식을 지킴으로써 서로 행복하고, 상식을 지킴으로써 서로 풍성해지고, 상식을 지킴으로써 서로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배고프면 옆집의 음식을 그냥 가져다 먹었습니다. 그런데 옆집의 사람이 화를 내면서 주먹질을 했습니다. 그런 일이 빈번하게 벌어지자 일어나서 애써 사냥을 나가지 않으려고 하거나 또는 싸우다가 사람이 죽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이 많은 경험 끝에 마을 사람은 법을 세웠습니다. 이웃의 음식을 빼앗으면 마을에서 추방하겠다. 이제 이웃의 것은 훔치면 안 된다는 법이 학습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손들은 도둑질하면 안 된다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도둑질하면 안 된다는 이 지식이 상식화되자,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지식이 되자 마을이 평온해졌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굶어 죽는 사람이 생겼던 것이죠. 도둑질을 하면 안 된다는 것 때문에 도둑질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배고픕니다. 그리고 굶어 죽습니다. 당시 사회는 약한 사람은 사냥을 나가지 못해서 음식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동물의 세계에서 사냥하지 못하는 사자가 굶어 죽는 것이 마땅하듯이 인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마을 사람은 의논했습니다. 그리고 나눔의 필요성에 동의하게 됩니다. 열 사람이 고기 조금씩만 떼어주면 저 약한 사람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다는 단순 산수를 실행했습니다. 그러자 마을이 이전보다 더 끈끈해지고 행복해졌습니다. 그리고 평균 수명도 높아졌습니다. 시간이 지나 나눔의 지식은 상식이 되었습니다. 당연한 삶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도둑질하지 말라는 상식, 그리고 나누라고 하는 상식이 지켜지는 그 마을은 번영하고 땅 위에 충만해졌습니다. 사도행전 시대의 교회는 몰상식하고 폐를 끼치는 집단이라고 하는 패륜적 집단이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인육을 먹는 집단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는 근친상간을 즐기는 광신도 집단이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식인 그리고 근친상간은 당시 일반 상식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지요. 근데 바로 그러한 비상식적이고 몰상식한 일들을 기독교인이 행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비난을 받았습니다. 사실 그것은 다 오해였지요. 성만찬 때 우리는 예수의 몸과 피를 마신다라는 말씀을 나누면서 떡과 포도주를 마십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몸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으로 와전돼서 전해졌던 것이지요. 근친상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서로 형제자매라고 부릅니다. 심지어 아내에게도 자매라고 하고 아들에게도 형제라고 합니다. 그런 호칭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이 근친상간한다, 성적 문란 집단으로 오해했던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적극 해명했습니다. 기독교는 결코 몰상식하거나 비상식적이지 않음을 전했습니다. 더 상식적으로 살았습니다. 더 빛과 소금의 윤리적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상식을 지키는 교회를 넘어서 예수 닮는 거룩한 삶을 로마 사회의 상식으로 오히려 심어버렸습니다. 상식의 기능은 서로의 삶을 풍성히 지켜줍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는 상식을 어겨서 생명의 위기에 빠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지중해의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배가 파산되고 모든 물질을 잃고 생명까지 위태로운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왜 이들의 배가 난파되었습니까? 재수가 없어서요? 아니요. 상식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사도행전 이십칠 장의 배가 난파된 것이죠. 구 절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압송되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 배가 출항할 때의 상황이 어떠했냐면 금식하는 절기가 막 끝날 때쯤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때가 어떤 때이냐면은 지중해에 폭풍이 생기는 시기다라고 기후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말하는 겁니다. 바울이 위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뱃사람이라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위대하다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전문적 지식의 근거에서 말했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상식의 근거에서 지금 출항하면 위태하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 지역에서 태어나서 조금만 공부하고 세상 경험 쌓인 사람이라면 다 아는 상식이 금식이 끝날 즈음에는 지중해 연안에 태풍이 분다, 폭풍이 분다 라는 것입니다. 마치 대한민국이 이십 년 이상만 산 사람이라면 칠월 초부터 약 이 주간 무엇이 생기겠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까? 장마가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비를 합니다. 뚝이 무너지지 않도록, 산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일단 조심하지 않습니까? 구월과 시월 초 사이에는 태풍 서너 개가 지나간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뭐라 그래요? 오랜 경험을 통해서 쌓여진 지식, 곧 상식이었던 것이죠. 바울도 그 상식의 근거에서 야, 지금 출발하면은 태풍 만날 거 뻔한데 왜 굳이 떠나려고 하느냐 라고 하면서 일종의 다른 의견을 제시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배의 사람들이 상식을 거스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뱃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더군다나 선장이라면 더 잘 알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금식절기에는 태풍이 인다라고 하는 이 상식을 거스른 이유는 욕심 때문이었어요. 십일 장부터 십삼 장 읽어봅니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라고 말합니다. 선장과 선주가 먼저 무조건 출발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왜 선장과 선주는 무조건 출발해야 했을까요? 시세 차익을 크게 노릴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모든 배가 항구에 발에 묶여 있을 때에 나 홀로 그레데에 도착하고 로마에 도착하면 나는 그 물건을 엄청난 가격으로 폭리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욕심이 가득했던 것이죠. 승객은 어떻습니까? 조금 편해보자는 욕심이 생겼어요. 야, 여긴 좀 불편해. 나는 좀 따뜻한 곳에서, 좀 더 좋은 곳에서 겨울을 빨리 보내야 돼. 여기서, 여기를 내가 이 개월 동안 또는 이 주 동안 더 있고 싶지 않아. 그 불편을 참지 못하는 욕심이 결국은 불상사를 키우게 되었다는 거죠. 백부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백부장은 한마디로 해서 몰상식한 사람이에요. 비상식적 사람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이 사람은 아예 상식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의 말을 믿었던 것이죠. 잘못된 사람을 믿은 결과입니다. 상식을 무시해서 그리고 상식을 몰라서 파괴된 군상이 가득한 배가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바울이 탔던 배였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현재 코로나십구와 관련돼서 교회에 대한 비난이 수위가 참 높아졌습니다. 저는 이 모든 교회의 비난이 상식을 무시한 결과라고 봅니다. 교회 내 모임은 밀착 만남이 높으므로 마스크를 좀 착용해 주세요. 식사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또는 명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교회는, 일부 교회는 그것을 핍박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저도 어느 순간 그것이 핍박일 수 있고 차별일 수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만 행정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부당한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계속적으로 문제가 발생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든 교회가 생명의 터전이 되고 안식의 터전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자유교회는 불편을 감수하면서 현장 예배 그리고 함께 모여서 나눔을 갖고자 하는 그 모든 소박한 욕구들을 절제하면서 지금까지 예배를 지켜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부 교회는 이것이 신앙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세상적 용어로 몰지각한 행동을, 몰상식한 행동을 하고 맙니다. 마스크도 쓰지 않고, 그리고 다닥다닥 붙어서, 그리고 항상 모여서 밥을 먹으면서 밀접 접촉을 했던 것이지요. 일부에선 교회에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정부가 방역 실패의 책임 전가용으로 교회를 사용하고 있다. 자기네들이 방역을 실패했으면서도 불구하고 교회 때문에 마치 방역에 실패한 것으로 돌려버리면서 자신들에 대한 비난을 지금 피하려고 하고 있다. 그런 줄 알았으면 빌미를 주지 말아야죠. 그러면 정부가 그렇게 싫고 정부가 방역에 실패했다는 것을 부각시키고 싶으면 빌미를 주지 말아야죠. 왜 빌미를 줍니까? 마스크 없이 모이고 모이지 말라는데 모이고 그런 비상식적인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비난받아 마땅한 상황이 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당신들 교회 하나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교회들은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그 모든 것이 다 가리워졌잖아요. 이 모든 것이 상식을 무시한 결과예요. 상식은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서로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게 만드는 공통된 지식이에요. 그 상식을 지키지 않을 때 공동체는 무너지고 누군가는 아파하고 누군가는 슬퍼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상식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어요. 기독교는 우리가 사는 사회의 보편타당한 상식을 결코 무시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에게 로마의 화폐를 보여주면서 이야기합니다. 어? 우리가 세금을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얘기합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가이사의 건 가이사에게. 여러 해석이 있지만 저는 이런 뜻도 있다고 봅니다. 세금 내라, 그런 뜻이에요. 네가 지금 로마 제국 안에서 살고 있잖아. 근데 지금 세금 내라는 얘기잖아. 그럼 세금 낼까요 말까요? 이거 물어보는 것일 수 있겠지. 그럼 세금 내. 넌 그 속에서 살고 있잖아. 네가 세금 내는 걸 당연한 상식으로 안다면 그 상식에 준하는 행동을 해 라는 정치적 의미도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거죠. 기적은 상식의 강화입니다. 기적은 뭐의 강화라고요? 상식의 강화입니다. 한 예를 들어봅시다. 우리의 상식 중에 하나는 인간은 먹어야 삽니다. 그렇죠? 인간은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상식입니다. 우리가 먹어야 되는 세상 속에서 먹을 것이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실 때에 어떻게 기적을 베푸실까요? 이렇게 기적을 베푸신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먹지 않아도 사는 존재가 되게 하는 것. 이게 기적이잖아요. 상식을 넘어서는 것이 기적이라고 한다면 먹어야 사는 세상 속에서 먹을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제 먹어도 죽지 않는 존재로, 먹어도, 아, 안 먹어도 죽지 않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는 것, 그게 기적입니까? 그걸 기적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일관되게 나오는 기적은 어떤 기적이냐면 하나님이 만드신 삶의 섭리를 강화시키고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굶주림이라는 것은 상식의 파괴죠. 하나님의 상식의 파괴가 굶주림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풍성하게 만드셨습니다. 그의 피조물이 모두 먹고 마시고 즐길 수 있는 세상을 우리에게 선물했습니다. 먹어야 사는 상식을 세상을 만드셨는데 누군가가 굶주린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만드신 풍성한 세상의 상식이 파괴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어야 사는데 광야에 먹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때 우리라고 한다면 네가 가나안에 들어갈 동안에는 안 먹어도 살게 만들게, 이게 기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기적을 베푸십니까? 만나를 내려주시죠. 먹어야 사는 상식을 강화시켜준다는 뜻이에요. 이게 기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상식적 세상의 틀 속에서 그 상식이 통하지 않을 때에 그 상식을 도리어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법칙이 상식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섭리와 상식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곳에 하나님은 제대로 적용되게끔 하십니다. 그것을 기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살게 만드셨습니다. 근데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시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하시고자 하는 당신의 다스림의 상식을 강화시켰습니다. 그것을 바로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백 원이 있게 살 수 있게 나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셨는데 혹시 여러분 삶 속에서 그 백 원이 없다면 하나님은 백 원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창조된 삶의 구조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삶 속에서 팔십 세를 살아야 되는데 어느 날 힘들고 어렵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중에 하나는 당신이 그 팔십 대까지 살 수 있도록 제대로 된 하나님의 질서가 작용되게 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기적이 뭐라고요? 상식의 강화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풍성한 삶의 방식이 강화되어질 때 우리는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상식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그러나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우리의 영혼은 말씀을 먹어야 삽니다. 영혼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어야 풍성한 생명이 됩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상식이 제대로 적용되어지는 삶이 되려면 여러분에겐 떡이 풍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또한 말씀이 풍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떡과 말씀이 풍성한 것이 하나님의 생명의 상식인 것이죠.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는 말씀은 곧 복음은 상식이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상식이 서로의 생명을 풍성케 하는 약속이라고 했습니다. 복음은 영생을 줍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우리가 알아야 하고 지켜야 할 필수 상식이에요. 기독교의 핵심 상식이 어디에 담겨 있는가? 저는 십계명이라고 봅니다. 이 십계명 또는 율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이 율법, 이 십계명을 요약해서 말씀했잖아요. 첫째는 이것이니 너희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라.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상식적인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상식적인 신앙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웃을 사랑하지 않아요. 이웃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십계명의 구조를 잘 보십시오. 일부터 사는 하나님을 위한 계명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를 알려줍니다. 다른 신을 내 앞에 있게 하지 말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반적 상식의 신학이야. 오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그냥 비율로 따지면 하나님 사랑 계명이 많아요? 이웃 사랑 계명이 많아요? 비율적으로 이웃 사랑 계명이 많죠. 사람 사랑 계명이 더 많죠. 여섯 가지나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요, 이웃 사랑에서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가 정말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계시하신 상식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요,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놀라운 모습으로 세상에 다가서게 된다는 것이죠. 신앙은 이웃 속에서 증명되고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이 사랑의 신앙을 세상이 인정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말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따라와야 될 것은 무엇이냐? 인정입니다. 세상이 우리가 말한 대로 인정하느냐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을 인정하냐는 거예요. 그래, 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
세상이 인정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상식적으로만 사랑해도, 상식적으로만 신앙해도 세상은 우리를 인정해요. 어, 너 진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내 이웃의 아내도 탐하지 않고, 이런 식의 상식적인 신앙을 했는데 세상은 얘기합니다. 너 정말 정말 멋진 신앙인이다. 너 같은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나 예수 믿는다 라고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심을 상식은 사랑이죠. 주 예수의 사랑이 세상에 복을 가져준다, 준다는 것이 바로 상식이 되게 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으면 세상이 복을 받는다. 예수 믿으면 세상이 풍성해진다 라고 하는 이 상식을 세상에 심어나가는 크리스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